안녕하십니까, 헥토르입니다. 제가 첫 라이브 방송 후에 나눔 이벤트, 아, 이제 선물을 드려보려고 소비자를 만나러 왔습니다. 만나서 한번, 저는 소통왕이니까 한번 저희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것도 있다고 하셨으니까 만나서 이런저런 한번 얘기를 하려고 찾아와 봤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나오실 것 같은데 한번 만나서 어, 제품이나 뭐 또 아이디어 있으시면 또 이런저런 얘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이런 식으로 안으로 딱 들어가려고 하기 때문에 다칠 염려가 크게 줄어듭니다. 이런 게 디테일인 거죠. One hand flip도 되고.
그래, 웃음코도 잘 넣었다. 아주 대박 잘 넣었다. 어, 진짜? 짜자자자자자. 안녕하십니까. 얼굴 사, 살짝 보여드려야지. <laughs> 어, 젊으시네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예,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아, 뭘 또 준비를 하셨네.
아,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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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더웠는데. 어, 저희 것만?
그, 저, 아니, 저는 먹어서. 아, 네, 감사합니다.
어, 드셨어요? 어, 아유. 아유. 네. 아, 이게 딱 마음에 드셨구나.
제가 그 동영상을 보니까 철물점 티비에 처음 소개됐을 때 제가 그, 그 철물점 티비 구독하고 있어서 이거를 봤었어요.
응. 응. 예. 아, 아, 철물점 티비를 보고 그때 저를 접하신 거예요?
예, 예, 예.
헥토르를?
아니, 그때는 모르고 요, 요번에 이게 보니까 이, 이게 헥토르 거라는 걸 그때 봤었는데, 아, 그때 봤던 게 이거였구나를 요번에 알았어요.
아, 그때는 모르고. 응. 아, 예. 아, 그렇죠. 아직도 이렇게 모르시는 거예요. 이제 저희 국민들이 아직도 모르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이 유튜브를 한 목적이 바로 그건 거예요.
그때는 유튜브도 없어서 잘 몰랐어요.
이게, 음. 그치, 그때는 아예 없었고, 그러니까 십이월 달에 찍고 나서 이제 진짜 소통을 하, 하려고 이제 진짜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빠르게 진짜 알게 되는 거죠, 이제 소비자분들이.
예, 그러니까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이게 지금 어때요? 무게가 어때요?
오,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 않고 딱 좋은데요?
그죠? 우레탄보다 가벼워요.
그러니까.
예, 실제 우레탄이나 나무보다 가벼워요, 이게. 이게 이것도 이제 소비자 피드백으로 받은 상품이 이게 스텐으로 압착을 해갖고, 이게, 예, 철물점 티비에 실제로, 예, 많이 판매가 됐고, 뭐 이렇게 뭐 신세계라고 하세요, 곡괭이에.
그러니까요. 이거 철물점 티비에서 이렇게 리뷰 해줘서 예, 진짜 좋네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걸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거, 이런 제품들을 제가 만들고 있었어요, 뒤에서. 근데 이제 아직도 이제 우리 소비자분들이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유튜브를 찍게, 응, 응, 응,
우리나라에 보면 뭐 대장간 이런 거 옛날 생각하지, 이렇게 숯공구 직접 만들어서 하는 데가 있는지는 잘 몰랐거든요.
응. 그렇죠. 모르죠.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빨리 이렇게 지금 오픈돼서 유튜브로 찍고 이게 만나러 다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되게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laughs> 되게 열심히 해야 돼, 지금. <laughs> 그래도 잘하고 있죠. <laughs> 지금.
예, 예, 그러고 뭐 이렇게 직접 가셔가지고 피드백을 받으니까 그런 유튜버는 별로 드물거든요.
예. 음. 그거예요. 없죠.
못 본, 못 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그런 진짜 응원 메시지, 칭찬을 진짜 많이 받고 있어요, 제가. 이거를 제가 어떻게 이거 써본 적도 없어요, 저는.
그래서 저도, 저도 이런 그냥 시골 부모님 집에, 예, 그, 예, 과실수 심었는데, 뭐 이렇게 뭐 뿌리, 다른 뿌리나 잡목 제거할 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예. 그럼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뭐 저도 뭐 곡괭이질을 평소에 할 일은 없으니까 그냥 뭐 이제 뭐 공장 아, 앞에 거기 흙 있는 거 한번 해보면은 어, 일단 가볍고 괜찮더라고요.
아, 아니, 저는 그냥, 예, 부모님 거 금산에 갖다 놓고, 금산이거든요.
이거 부모님 드릴 거예요? 부모님 드릴 거예요? 아, 어, 아, 금산이에요?
예, 예, 예.
인삼? 음, 음, 좋아하시겠네.
이게 쓰실 것 같아요. 저도 쓰고, 예. 저는 뭐 그냥 구독하고, 그게 뭐 이벤트 하신다고 아침에 보고, 뭐 다섯 시 문득 생각나서 라이브를 봤거든요.
응, 응, 응. <laughs> 응. 어,
근데 이렇게 그냥 그 본 거로 이렇게 선물을 주시니까 너무 고마워가지고,
어. 아, 라이브, 제가 라이브 방송 들어오신 분들 지금 다 드렸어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이게 진짜 어렵네. 뭐 다 드리는 건 괜찮은데, 이제 막 포장하고 이 과정에서 <laughs> 진짜, 예.
그러니까 되게 많은 분들 하셨을 것 같은데.
아이, 또 그래도 더 많은 칭찬을 받고 막 이제 메시지를 받으니까
구독자 수 막 갑자기 막 늘어나던데요?
갑자기 늘어났어. 어우, 막 지금 너무 부담, <laughs> 너무 부담스러워, 지금.
만, 만 명 금방 갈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힘이 나네요, 제가.
예.
예, 구독자가 갑자기 늘어나니까 이미 사백에서 멈춰 있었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철물점티비 저번 주에 공개되고 천이백 명이 늘어난 거예요, 지금.
예.
그러면 또 어떤 걸 제가 찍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게 재밌어가지고.
이게 제품을 찍는 과정도 찍었으면 좋겠어요?
예, 예. 저번에 영상에도 그 말이 나온 것 같은데, 이게 만드는 과정을 자세히, 예, 그런 게 재밌거든요.
응. 응. 과정도 찍었으면 좋겠어요? 어, 오케이. 그런 것도, 음, 혹시 나는 이제 그런 걸 지루해 하실까봐, 완제품 보고 싶어 하실까봐 저는 그랬던 건데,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 제작 과정도 보고 싶다.
그런 거, 그런 거 보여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런 걸, 예, 관심, 관심.
오케이.
그리고 또, 뭐, 직접 가서 사용해 보시고, 예, 해루질 같은 거 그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음, 네, 사용하는 건 이제 제가 이제 지금 계속 한, 그 해루질. 요번에 또 최근에 찍은 게 약초. 약초 하시는 어머니들하고 가서 실제 약초 캔 영상도 이제 내일 모레 정도 올라올 거예요, 이제.
아,
예, 그, 예, 예, 이제 그런 것도 하고.
메인 캐는 거 그건 봤는데 좋더라고요.
이제 그런 경험을 계속 하는 거예요, 이제. 이제 캠핑도 가고, 이제 거꾸로 도끼도 또 이 차 또 하고. 이제, 예.
여러 가지 막 많이 만드시네.
이제 찐팬이 돼주시는 거죠?
예, 그럼요. 아, 저는 진짜 잘 됐으면.
<laughs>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한번, 삐 한 번만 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